근데 진짜 엎드려 있으면 모르나 보네.
진짜.
잘한다, 잘한다. 이 친구 잘한다. 잘한다.
약진 앞으로.
야, 너 좀 앞으로 가라. 가라, 너도 좀.
지 사격 실력 뽐내는데.
왜 나 쏘는데?
아니 아니 아니. 어?
나 쏘잖아, 씨. <laughs> 왜 나 쏘는데? <laughs> 이렇게 이 새끼 있잖아.
아니 저 새끼는 근데 길리 오른쪽 또 내려왔다. 근데 저 새끼는 니 쏘는데 니 앞에 있는 새끼는 저 새끼를 못 쏘는 거야?
뭐라?
저 고개 돌렸는데? 고개 돌렸는데?
한 대 맞은 거 아니야?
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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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몰라 먹어봐. 뭐 아무렇게나 해봐. 뭐 어떻게든 해봐.
야, 총을 안 먹었어. 총을 안 먹었어. 총을 안 먹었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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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<laughs> 와. 어? 그거.
아, 씨.
아.